사도 바울이 선교 계획을 가지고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사도 바울은 궁극적으로는 서바나로 가려고 로마를 거쳐서 예루살렘 교회를 거쳐서 서바나로 가려고 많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서바나로 가려고 하는 이유는 그곳이 땅끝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죠. 또 하나는 서바나는 로마 제국의 탁월한 영재들을 배출한 그런 지식의 보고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어떤 큰 교육도시 같은 그런 곳이고 또 많은 학자들이 그곳에 거주하게 되죠. 그들과 함께 복음에 대한 여러 가지 일들을 나눔으로 말미암아 쉽게 아주 여러 곳에 복음이 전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계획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대원칙, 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하나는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일꾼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에 순종하며 사명을 감당하겠다. 나는 복음의 제사장이다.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복음의 그 선교의 대원칙 중에 하나고, 또 하나는 뭡니까? 또 하나는 나는 절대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않겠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선교의 대원칙이에요. 여러 전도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면 그곳에는 내가 복음 전하는 일을 하지 않겠다. 다른 곳에 아무도 복음을 듣지 못하는 곳에 가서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대원칙이에요. 또 하나 그가 가지고 있는 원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믿음의 형제들과 동역하겠다 하는 거예요. 자기 혼자 하지 않고 믿음의 형제들과 동역하게, 동역하겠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사역을 통해서 나에게 붙여주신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사역하겠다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선교의 대원칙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현재 예루살렘 교회가 어렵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러 갑니다. 사도 바울이 어디 출신이냐면 예루살렘 교회에서 나와 파송되어 가지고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바울이 전한 여러 교회들의 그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여러 가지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 하는 소식을 듣고 그곳에 헌금을 모아다가 구제금을 전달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보면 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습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그가 이방 땅에서 전한 <clears throat> 뭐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여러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 가난한 자들이 있다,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구제금을 그들에게 전달해 주려고 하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이 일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복음은 교회가 혼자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개인도 마찬가지 혼자 할 수 있는 일도 아니에요. 서로 도와 협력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서로 연대하여 살아가야 하는 거죠. 이것을 사도 바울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어요. 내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합심하여 같이 하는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의 복음의 선교의 대원칙 중에 하나라는 거죠. 우리 교회도 여러 교회를 돕고 있고 우리도 처음 시작할 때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역사적인 이야기들을 쭉 들여다보니까 선교사님들의 도움도 받았고 여러 다른 교단의 도움들도 받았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우리가 다른 교회에 어려워하는 소식이 있으면 우리만 그냥 잘 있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남을 도우려고 하고 교회를 세우려고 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사도 바울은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로마 교인들을 향해서 <clears throat> 후원금을 모금하고 그리고 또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을 하면서 사도 바울이 그 동역자들에게 기도 요청을 해줘요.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라 라고 말해요. 여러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만은 어, 핍박 가운데 있는 나를 위해 기도해 주라. 그리고 이 구제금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라 라는 기도 제목, 그리고 내가 로마에 잘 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라 라고 하는 기도 제목들을 또한 함께 같이 나눠요. 어, 삼십 절부터 쭉 보면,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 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너희가 기도할 때 나와 함께 기도해 주라는 거죠. 그리고 함께 하나님께 빌어주래요. 삼십일 절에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이 말은 유대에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그래서 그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있는 많은 어렵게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내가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라 라고 하는 일이고, 그들에게서 피하여 복음의 사역이 계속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라 하는 그런 기도 요청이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예루살렘을 위해서 섬기는 일이 뭐예요? 예루살렘이 어려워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구제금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라. 삼십이 절에 보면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내가 로마에 잘 도착해서 결국에는 서번하로 잘 갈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여기에 보면은 어, 힘을 같이 하여, 삼십 절 후반절에 보면 너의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 하여 라고 말해요. 힘을 같이 하여 라는 말은 함께 투쟁하자라는 말이에요. 옛날에 그 경기장에 함께 이렇게 어, 그 씨름 같은 레슬링 선수 같은 분들이 이렇게 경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상대방을 싸우는 그런 경기들이 있었어요. 그 경기들을 통해서 보면 서로 같이 힘을 합해서 적군을 물리친다는 의미가 그 안에 들어있대요. 그러니까 여러 어려운 일들을 같이 이겨내자 하는 거죠. 함께 투쟁하자, 함께 협력해줘라, 같이 목표를 두고 함께 전진하자 하는 의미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여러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그 일들을 부탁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 교회들이 서로 연대할 수 있도록 서로 협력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교회와 교회가 서로 도와서 반듯하게 세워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어떻게든 구제금을 모아서 전달해 주는 것이 성도의 사명이에요. 이 일을 위해서 서로 함께 열심히 힘을 합하여 시험 들지 않고 매진하고 투쟁하는 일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거예요. 여러 다른 일들, 욕심을 앞에 놓고 따지고 계산하고 이런 것들보다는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 한다면, 어려워한다는 소식이 들려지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어제 시찰회가 있었습니다만은 가서 보니까 교회들이 참 어려운 교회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 어려운 교회들이 서로 돕고 협력하는 일들을, 여러 가지 일들을 계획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가 교회를 돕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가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이 본문을 통해서 꿈에도 바라고 있었던 로마 교회를 거쳐가지고 서번하러 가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여러 일들을 겪게 돼요. 자기가 어떻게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잘 완성해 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도와주고 협력해 주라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우리 신앙의 삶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각자 개인 구원 이야기하고 혼자 하나님과 독대의 관계를 서로 이야기하고 나누면서 이웃과 성도들과의 관계가 소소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어 가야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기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그냥 누가 도와 어려운 일들이 있을 때마다 그냥 어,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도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우리 교회도 역시 우리 교회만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세계 열방의 여러 교회들을 도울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 그런 마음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과 같이 여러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동역하여 하나님 나라를 잘 세워가는 복된 믿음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